혹시 한밤중에 잠 못 이루고 당신의 인생의 수많은 희로애락을 함께 겪어온 아내를 바라보며 문득 어떤 슬픔이 스며드는 것을 느껴본 적 있습니까? 두 사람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이 서서히 세워지고 있다는 그런 슬픔 말입니다. 이 나이가 되면 모든 것이 그저 의무감이나 습관일 뿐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낡고 지루한 스킨십을 반복하며 속으로 에이, 이 나이에 무슨 욕망이 있겠어? 라며 스스로를 위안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당장 멈추십시오. 진실을 알게 되면 당신은 엄청난 충격에 빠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여자가 정확히 어디를 만져주길 원하는지 알고 계십니까? 단순히 가슴이나 엉덩이라고요? 죄송하지만 그건 20대 남자들이나 하는 유치한 생각입니다. 당신이 진짜 알아야 할 것, 당신의 잠자리를 완전히 바꿔놓을 그것은 바로 이 60세가 넘은 여성들이 밤에 홀로 누워 상상하는 그 영혼 깊숙이 숨겨진 불타는 갈망입니다. 입으로는 말하지 않아도 매 순간 간절히 바라고 있는 그 마법과도 같은 터치의 지점들 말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 세상 대부분의 남성들이 이 사실을 까맣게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알려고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저 관성적으로 똑같은 부위, 똑같은 지루한 방식으로 손을 대고는 그녀가 반응이 없으면 이 나이에 무슨 욕망이 있겠어라며 대충 넘겨버립니다. 이것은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여성의 욕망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깊어지고 더 섬세해지며 젊은 시절보다 훨씬 더 강렬한 감정적 결핍을 느낍니다. 그들은 당신이 감히 상상조차 해보지 못한 방식으로 어루만져지고 자극받기를 갈망합니다. 그것은 단순히 육체적 쾌락이 아니라 자신의 가치를 확인받고 자신 안에 여전히 불타오르는 매력을 인정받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당신은 그동안 누구도 감히 말해주지 않았던 60대 이상 여성들의 진짜 욕망의 세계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이 입 밖으로 내지 않으면서도 만져주길 갈망하는 5곳의 금단의 영역, 잠든 줄로만 알았던 뜨거운 열정의 불꽃을 다시 지필 5개의 지점을 공개할 것입니다. 이 비밀을 아는 남자는 거의 없지만 오늘 당신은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당신은 더 이상 평범한 남자가 아니라 여성의 진정한 욕망을 꿰뚫어 보고 만족시키는 특별한 남자, 마스터가 될 것입니다. 여성은 나이가 들어도 감각이 둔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특히 폐경 이후 일부 여성은 이전보다 더 민감해졌다고 스스로 말합니다. 이건 단순한 느낌이 아니라 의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입니다.
폐경을 겪은 여성의 몸에서는 생식 기능을 조절하던 호르몬들이 급격히 변하면서 그에 따라 감각신경계도 새로운 방식으로 반응하게 됩니다. 생리적 임무를 수행하느라 억눌렸던 감각의 회로들이 이제는 오롯이 느낌을 위해 활성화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임신과 출산의 가능성이 사라진 이후에는 무의식적인 긴장감 혹은 조심스러움이 줄어들기 때문에 더 온전하게 자신의 몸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신체는 이전보다 더 섬세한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특히 감정과 연결된 신체 부위에서 더욱 강한 반응을 일으킵니다. 여성을 자극할 때 중요한 건 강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젊은 시절엔 비교적 단순한 자극에도 쉽게 흥분이 나타났지만 나이가 들수록 여성의 신체는 훨씬 더 정교하고 복합적인 감각 회로로 작동합니다. 이는 뇌의 도파민 수용체의 민감도 변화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폐경 이후 에스트로겐 농도의 변화로 인해 도파민 분비는 특정 감정 자극에 더욱 예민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도파민은 쾌감과 몰입을 관장하는 신경 전달 물질로 감정적 연결이 클수록 더 큰 만족감을 유도합니다. 다시 말해 단순한 육체적 자극이 아니라 감정이 실린 손끝에서 그녀의 쾌감 회로가 폭발적으로 반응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60대 이후에 여성에게 강한 반응을 일으키는 부위는 생각보다 평범한 곳일 수 있습니다. 귀 뒤쪽 목선 아래 움푹 들어간 곳, 쇄골 옆 미세한 곡선, 손목 안쪽, 등뼈 주변, 무릎 안쪽 같은 부위들은 성적인 맥락과 관계없이도 자극을 줄 수 있는 비밀 감각 구역입니다. 이곳은 일반적인 성적 관심 대상에서 벗어나 있기 때문에 오히려 깜짝 반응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부위들이 얇은 피부층과 풍부한 혈관, 그리고 감각 수용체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피부 표면의 자유신경 종말은 이 부위에 특히 집중되어 있어 낮은 강도의 자극에도 전신적인 떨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옥시토신 분비도 중요합니다. 여성은 촉각 접촉이 있을 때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은 흔히 신뢰 호르몬, 애착 호르몬이라고 불리며 감정적 연결과 긴장 완화에 큰 영향을 줍니다. 폐경 이후 여성의 신경계는 이 옥시토신의 영향을 더 강하게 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드럽고 감정이 담긴 손길 하나만으로도 몸 전체가 이완되며 동시에 감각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됩니다. 이는 성적 흥분이라기보단 몸과 마음 전체가 받아들일 준비가 되는 상태로 전환되는 것입니다.
중년 이후 여성의 피부는 얇아지고 수분 유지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촉각 자극이 훨씬 더 예민하게 전달됩니다. 젊은 시절엔 스친 자극이 무시되던 것이 지금은 마치 전류처럼 퍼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 손끝이 그녀의 어깨를 따라 천천히 내려올 때 그 압력의 강도보다는 그 속도가 중요합니다. 피부에는 촉각 외에도 온도 감지 수용체, 압박 감지 수용체, 미세한 진동을 인식하는 메르켈 세포 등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수용체들은 더 느리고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마치 오래된 문이 천천히 열리듯 자극이 더 깊고 섬세하게 각인됩니다. 하지만 가장 큰 차이는 심리적인 부분입니다. 젊은 시절의 여성은 보여지는 존재였습니다. 외모를 꾸미고 매력을 발산하며 끊임없이 평가를 받아야 했죠. 하지만 중년 이후의 여성은 느껴지는 존재가 되길 원합니다. 그녀는 화려한 언어보다 조용한 눈빛을, 강한 자극보다 천천히 스며드는 손끝을 원합니다. 겉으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몸은 말하고 있습니다. 나도 아직 살아있어요. 아직 누군가의 천을 기억하고 싶어요. 이것이 바로 많은 남성들이 간과하는 진실입니다. 그녀가 반응하지 않는 게 아니라 당신이 잘못 건드리고 있었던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녀의 몸 어딘가에는 여전히 누군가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는 부위가 존재합니다. 그곳을 찾고 천천히 진심으로 다가가는 남자. 그런 남자가 되어야 진짜 그녀의 욕망에 닿을 수 있습니다. 단순한 성감대가 아니라 감정이 새겨진 감각의 지도. 그것을 알고 손끝에 담는 순간 그녀의 몸은 다시 살아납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부활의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 하나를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63세의 줄리엣 비노시 씨는 파리 생제르맹 데프레의 우아한 아파트에 사는 번역가입니다. 그녀는 무려 35년간 한 남자와 결혼 생활을 이어왔고 자녀들을 키워내며 쉼없이 가족을 위해 살았습니다. 남편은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이었지만 결혼 초기를 지나고 나서부터는 사랑이라는 표현이 점점 사라졌습니다. 결혼 생활의 대부분은 의무로 채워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밥을 차리고 저녁이면 묵묵히 식탁을 정리하고 밤이면 늘 똑같은 자세로 등을 돌리고 누워 있었습니다. 남편이 다가오는 순간에도 그녀는 이미 결과를 알고 있었습니다. 거칠고 반복적인 손놀림, 감정 없는 시선, 그리고 서둘러 끝나는 접촉. 그녀는 말합니다. 그게 사랑이 아니란 걸 알면서도 내가 거부하면 더 서운해할까봐 그냥 몸을 내줬어요. 하지만 내 마음은 계속 말라가고 있었죠.
그런 그녀에게 변화가 찾아온 건 만성적인 허리 통증으로 샌 강변 근처의 한 고급 물리치료 클리닉을 찾게 되면서였습니다. 물리치료사였던 선미의 40대 후반의 남성은 그녀의 상태를 꼼꼼히 진단하고는 오늘은 긴장을 좀 풀어볼게요 라며 조심스럽게 그녀의 어깨 위에 손을 얹었습니다. 그 순간 이상하게도 그녀는 몸을 미세하게 떨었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다정한 접촉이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손길은 빠르지 않았습니다. 손끝이 마치 그녀의 감정을 읽는 듯 아주 천천히 어깨뼈의 안쪽을 따라 움직였고 그녀는 그 감촉 하나하나가 피부를 뚫고 심장 안으로 스며드는 느낌이었다고 말합니다. 압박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존재를 느끼게 해주는 따뜻한 천이었습니다. 마사지를 받는 15분 동안 그녀는 눈을 감고 숨을 죽였습니다. 눈물이 고이는 걸 들키지 않으려고. 마사지를 마친 뒤 침대에서 일어났을 때 그녀는 그간 자신이 잊고 있었던 걸 깨달았다고 말합니다. 아, 나도 아직 여자였구나. 나도 아직 이렇게 만져지고 싶어 했구나. 그날 이후로 줄리엣 씨는 클리닉에서 돌아오는 길마다 혼자만의 시간을 더 오래 걸으며 확보했고 밤이 되면 그 물리치료사의 손길을 떠올리며 이불을 조심스럽게 당기곤 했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단지 어깨를 살짝 쓸어준 것뿐인데 내 안에 무언가가 울었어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몸이 먼저 반응했어요. 가슴이 뛰었고 숨이 짧아졌고 그날 밤엔 정말 오랜만에 내 몸을 안아주고 싶었어요. 여자로서 내가 존재한다는 걸 처음으로 인정하고 싶었어요. 그녀는 그 손길이 절대 성적인 것이 아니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어떤 성적인 접촉보다도 더 강렬하게 느껴졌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감정이 실린 손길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무 말 없이, 아무 요구 없이 단지 나를 위해 내 몸 위에 얹어진 온기, 그 온기 하나가 30년 동안 얼어붙어 있던 마음을 녹여준 겁니다. 줄리엣 비노시 씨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그 손이 나를 여자라고 느끼게 해주었어요. 내가 잊고 있었던 나를 다시 깨워줬어요. 지금도 가끔 눈을 감으면 그때의 감촉이 생각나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납니다. 고마워서. 그리고 너무 늦게 깨달아서. 또 다른 사례는 68세의 이자벨 위페르 씨입니다. 그녀는 이탈리아 토스카나 지방의 한 고택에서 혼자 살고 있습니다. 남편은 11년 전 심장병으로 세상을 떠났고 자녀들은 결혼 후 외국에 거주 중입니다. 가족의 역할에 충실했던 지난 세월이 무색할 정도로 남겨진 지금은 하루하루가 조용했습니다. 아침엔 라디오 소리를 틀어두고 밤에는 현관 조명을 켜놓은 채로 잠드는 일상이 반복되었죠. 어느 날 인근의 고즈넉한 수도원에서 열리는 명상 및 아로마 테라피 워크숍에 우연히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별 기대 없이 시작한 수업에서 그녀는 잊고 있던 감각 하나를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향기였습니다. 강사가 손바닥에 라벤더 오일을 떨어뜨리고는 참가자들의 손을 마주 잡으며 천천히 향기를 불어넣는 호흡 명상을 지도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녀는 누군가와 손을 마주 잡고 눈을 바라본 게 몇 년 만인지조차 기억이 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녀의 손등을 천천히 감싸주고 따뜻한 눈으로 마주한 강사의 얼굴은 낯설었지만 묘하게 편안했습니다. 손을 잡고 있던 그 짧은 몇 분이 마치 오랜 연인이 손을 맞잡고 숨을 고르듯 느껴졌다고 회상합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그 사람은 나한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냥 조용히 제 손을 감싸주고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걸 함께 했을 뿐이에요. 그런데 손에서, 눈에서 그 사람의 천이 내 몸 안으로 천천히 스며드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게 그렇게 오래 남더라고요. 수업이 끝나고도 제 손등이 따뜻했어요. 누군가가 나를 바라봤다는 그 감각이 온몸을 감싸는 듯 했어요. 그날 밤 이자벨 씨는 침대에 누워 라벤더 향을 다시 떠올렸다고 했습니다. 향기와 함께 떠오른 건 손끝의 감각이 아니라 그 순간 느꼈던 존재 확인감이었습니다. 누군가와 손을 잡았다는 단순한 사실이 아니라 나를 바라봐 줬다는 사실, 나도 여전히 누군가와 연결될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감정이 머릿속을 울렸고 자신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다고 고백합니다. 그녀는 그날 이후 손을 씻고 나면 늘 라벤더 오일을 소량 바른 뒤 양손을 마주 비비며 그때의 숨결을 떠올린다고 합니다. 몸이 기억해요. 손끝이 그 감정을 기억해요. 자극적인 접촉이 아니라 느린 감정의 접촉이었어요. 나도 몰랐던 내 아내의 여자가 그날 아주 조용히 눈을 떴던 거예요. 이자벨 위페르 씨는 그 경험을 계기로 외모를 가꾸기 시작했고 집에 꽃을 두고 향수를 다시 사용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야 깨달았어요. 여자는 나이가 들어서 외로운 게 아니라 누구에게도 만져지지 않고 바라보아지지 않아서 외로운 거라고요. 그 손 한 번이, 그 시선 한 번이 사람을 다시 피어나게 만들어요. 여성의 욕망은 단순히 육체적인 자극에 의해 유발되지 않습니다. 또한 여성의 몸은 나이가 들수록 더 민감해지고 섬세해집니다. 특히 폐경 이후 외부 자극에 대한 피부의 반응성과 감정과 연결된 감각의 밀도가 더욱 짙어지기 때문에 단순한 자극이 아닌 어떻게 만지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반응을 불러일으킵니다.
많은 남성들이 이 나이의 여성은 성적 욕망이 없을 것이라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녀들은 단지 예전처럼 노골적이고 빠른 접촉이 아니라 아주 천천히 스며드는 손길을 원하고 그 감정이 담긴 접촉을 통해 아직도 여자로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고 싶어 합니다. 의학적으로도 여성의 피부는 남성보다 얇고 신경 말단이 풍부하게 분포되어 있어 촉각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에스트로겐 수치가 감소한 폐경기 이후에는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가 무너져 건조해지고 외부 자극에 더 예민해집니다. 그만큼 자극 하나하나가 더 강하게 인식되며 특히 감정이 실린 접촉은 중추신경계에서 기억되고 강화됩니다. 피부에는 파치니 소체, 마이스너 소체 같은 다양한 기계적 수용기들이 존재하며 이들은 압력, 진동, 미세한 움직임 등을 감지합니다. 여성이 특정 부위에서 이상하리만치 큰 반응을 보이는 이유는 이 수용기들이 밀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남성들이 흔히 놓쳐온 여성의 진짜 감각 포인트들은 생각보다 단순하고 익숙한 부위에 숨어 있습니다. 손목 안쪽 이곳은 피부가 얇고 정맥이 드러나 있을 정도로 민감한 부위로 손끝으로 살짝만 스쳐도 촉각신경이 전신으로 반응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녀의 손을 잡은 채로 엄지손가락으로 손목 안쪽을 원을 그리듯 아주 부드럽게 쓸어주면 마치 그녀의 혈관을 따라 감정이 흘러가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되고 실제로도 도파민과 옥시토신이 분비되며 그녀의 눈빛과 호흡이 바뀌는 걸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이건 단순한 손잡기가 아닙니다. 당신을 진심으로 보고 있어요 라는 말없는 고백이 손끝으로 전달되는 행위입니다. 무릎 뒤쪽 오목하게 들어간 곳, 평소 잘 닿지 않고 무심코 지나치기 쉬운 이 부위는 림프 흐름과 말초신경이 복잡하게 얽힌 민감 지점으로 약간의 압력만 가해도 몸 전체가 이완되고 쾌락 신호가 등뼈를 타고 올라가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가 앉아있거나 다리를 뻗었을 때 무릎 뒤를 따뜻한 손바닥으로 감싸고 손끝으로 그 오목한 곡선을 따라 천천히 눌러주면 그녀는 말하지 않아도 미세하게 숨을 멈추거나 눈을 감을 것입니다. 이는 긴장이 풀리는 동시에 그곳에 접촉한 당신의 의도가 단순한 마사지를 넘어 사랑의 시선으로 다가왔다는 걸 본능적으로 느끼는 반응입니다. 복사뼈 주변, 특히 발목의 바깥쪽 복사뼈 아래 움푹 파인 곳과 그 위쪽의 얇은 피부는 여성에게 매우 민감한 구역입니다. 이곳은 혈관과 신경이 피부 가까이에 분포되어 있어 차가운 바람에도 움찔할 정도로 반응하며 그녀가 가장 무방비한 상태로 드러내는 부위 중 하나입니다. 손바닥으로 그녀의 발목을 감싸고 복사뼈 주변을 엄지로 천천히 눌러주며 따뜻한 천을 전해줄 때 그녀는 그 터치 속에서 보호받는 느낌을 받고 동시에 긴장감과 설렘을 함께 경험하게 됩니다. 이는 지금 당신의 이 모습 그대로가 소중하다는 메시지를 몸으로 느끼는 순간이 됩니다. 겨드랑이 아래, 팔과 몸통이 만나는 사이의 곡선, 이 부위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교차하는 민감한 신경 지점이며 동시에 여성들이 나이가 들면서 가장 감추고 싶어하는 부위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노화로 인해 이 부위의 살이 느슨해지고 본인 스스로도 자신 없어하는 경우가 많지만 당신이 아무렇지 않게 그 곡선을 따라 손을 올리고 가볍게 쓰다듬는다면 그녀는 당황스러움보다 먼저 안도감을 느낍니다. 피부에 부딪히는 손의 온도, 그에 맞춰 천천히 고개를 돌려 바라보는 시선, 그 조용한 움직임 안에서 그녀는 자신이 여전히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을 얻습니다. 배꼽 아래, 치골 위쪽으로 이어지는 아주 좁고 얇은 피부의 선, 이곳은 생식기 주변이라는 성적인 의미를 넘어 관능과 정체성이 함께 깃든 상징적인 지점입니다. 해부학적으로는 골반신경이 지나가는 민감한 지대이며 부드러운 손길이 이 선을 따라 천천히 내려오면 그녀는 감각과 동시에 기억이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젊은 시절의 기억, 과거에 느꼈던 떨림, 오래전 잊고 있던 욕망이 다시 깨어나는 것 같은 감정의 반동이 일어납니다. 이 부위는 거칠거나 노골적인 자극보다 마치 향수를 천천히 발라주듯 조용하고 섬세한 손길이 훨씬 더 깊은 몰입을 유도합니다. 이 5곳은 단순히 육체적 흥분을 일으키는 버튼이 아닙니다. 이곳은 한 여성의 모든 감정, 기억, 그리고 정체성을 연결하는 감각의 회로입니다. 당신이 이 부위들을 알고 천천히 다가가는 순간, 그녀는 단순한 접촉을 넘어 다시 살아나는 느낌을 되찾을 것입니다. 당신의 손끝이 단순히 살갗을 스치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깊은 내면을 감싸 안는 감정의 언어가 될 때, 그때부터 그녀는 더 이상 거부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당신의 손이 다가오는 순간을 기다릴 것입니다. 그것은 단순한 접촉이 아니라 여성으로서 자신을 다시 확인하는 삶에서 가장 따뜻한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여성이 남자에게 바라는 것은 결코 거창하지 않습니다. 단지 진심 어린 눈빛으로 바라봐주는 한순간, 그리고 자신이 여성임을 느낄 수 있도록 손끝으로 부드럽게 놓아주는 것뿐입니다. 그녀들은 말로 하는 사랑이 아니라 숨결 하나하나에 담긴 따스함을 원합니다. 그녀는 단지 확인하고 싶을 뿐입니다.
지금도 내가 매력적일까? 아직도 누군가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할 수 있는 사람일까? 내 몸은 아직도 누군가의 어루만짐을 기다릴 만큼 생생할까? 그리고 그 대답은 바로 당신의 손끝, 눈빛, 그리고 숨결에 있습니다. 세월이 얼마나 흘러도 여성의 감각은 결코 죽지 않습니다. 사랑받고 싶은 갈망, 만져지고 싶은 본능, 깊숙이 느끼고 싶은 전율. 그 모든 것은 결코 늙지 않습니다. 그것은 피부 아래 숨겨진 감정의 화산과 같습니다. 누군가가 그것을 알아줄 때 여성은 다시 불타오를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그 불씨를 쥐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 당신이 알게 된 이 감각의 지도, 그녀의 욕망의 언어. 이것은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이것은 사랑의 무기이자 당신만의 비밀스러운 열쇠입니다. 그녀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공간, 아무도 발을 들여놓지 못했던 그곳을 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당신이 바로 그런 남자가 될 수 있습니다. 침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그녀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할 유일한 남자 말입니다. 뜨겁고 은밀한 이 여정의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바람의 이야기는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곳이 아닙니다. 우리는 당신과 함께 호흡하며 당신의 부부 생활이 더욱 진실하고 더욱 친밀하며 다시 불타오를 수 있도록 돕는 친구가 되고자 합니다. 아마도 이 작은 영상이 당신의 관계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단순히 클릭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다시 진심을 나눌 수 있는 따뜻한 약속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우리는 당신의 곁에서 속삭일 것입니다. 사랑은 나이 들수록 더 깊어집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아는 사람, 바로 당신처럼 끝까지 경청하는 사람입니다.